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데자뷰인가요?
네, 오늘도 주린이 두 명이라.
<laughs> 오늘도 하찮은 주린이 두 명이. 하지만 저희 요즘에 계속 공부하면서 점점 뭔가 지식이 쌓여가고 있잖아요.
음, 음, 음.
아닌가요?
맞죠? 지식 쌓여가고 있죠.
아, 그쵸? 그래서 우리도 할 얘기가 많다고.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왜 이렇게 주식을 많이 할까요?
집에만 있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고, 어딜 나가질 못하니까.
집에만 있으니까? 아니, 나는 은행의 금리가 너무 낮아서인 것 같아.
아, 은행 금리가 낮아서?
뭔가 저축해도 돌아오는 게 별로 없으니까.
음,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은행 금리가 아무리 은행 금리가 요즘에 몇 프로죠? 요즘에 금리를 한번 아무리 높아도 나는 2% 가까이 되는 걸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다 0. 몇 퍼센트.
엄청 적네.
0.9 이런데 생각해봐. 진짜 0.9%는 주식으로 하루에 오를 수 있는 상승률이에요. 전 저희 부모님한테도 그 적금한 거 다 빼라 그랬어요. 나는 적금보단 주식이 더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나처럼 생각해서 많이 가지 않나.
아, 그런 걸 수도 있어.
그쵸, 그쵸.
금리가 너무 낮긴 해.
우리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적금보다 주식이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응, 맞죠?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장이 맨날 엎치락뒤치락 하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주식으로 돈 벌기가 쉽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장이 폭망하고 우리 것까지 같이 이렇게 가라앉으니까 참 주식으로 돈 버는 게 다시금 어려워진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어때요?
맞아, 맞아. 쉬울 땐 쉽고, 어려울 땐 너무 어려워.
주식으로, 그쵸, 그쵸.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존경스러울 정도로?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쵸? 사실 우리 7월 말에는 좀 기분 좋게 했잖아요.
아, 맞아. 기분 좋았죠, 그때는. 응, 응.
근데 너무 잘 오르고 있는 거야, 막 다른 종목들이. 그래가지고 잘 안 봤는데 알아서 잘 오르던데요. 주식이 원래 이렇게 쉬운 건가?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해보면 어때요?
지금 뭐 그냥 기다리는 시기? <laughs>
근데 나는 약간 처음에 막 엄청 무식하게 빠질 때 진짜 큰일 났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렇잖아요. 주식이 언젠간 오르잖아요.
그죠? 언젠간 오르죠.
언젠간 나의 차례가 오잖아.
어, 어,
그래서 뭔가 주변 사람들이 와, 나 진짜 이거 너무 물렸어 막 이렇게 말해도 그냥 냅두면 올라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어.
뭔가 믿음이 생겨요. 그래서 모든 종목들이 그냥 이렇게 닫고 살면 언젠가 올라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기다림에 <laughs> 오르고 있으니까.
맞아, 기다림의 미학이에요, 주식은. 그쵸? 우리가 지금 사실 완전한 주린이로 시작을 했잖아요.
아, 그렇죠. 완전한 주린이로 시작했죠.
그쵸? 근데 이 주린이로 주식을 처음 이렇게 시작했을 때 우리는 물론 전문가님의 도움을 받았지만 주린이들이 주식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
아, 공부죠, 일단.
종목에 대한 공부.
어,
나는 약간 이 트렌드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트렌드 그것도 중요해.
나 혼자 막 코로나 끝났는데 백신도 담으면 안 되잖아. <laughs> 이런 것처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뉴스를 진짜 많이 봐야 된다고 생각해.
뉴스.
뉴스를 봐야 이 종목에 대한 흐름도 알 수 있고 뭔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구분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쵸?
음,
우리처럼 어딘가에서 숨어서 주식하고 있을 주린이들에게 한마디?
음. 꼭 공부를 하시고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꼭 혼자 시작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꼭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도움을 받고 혼자 일어날 수 있게끔 믿을 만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그리고 이제 혼자 뭔가 본인의 사고가 생기면 그때 이제 나와서 혼자 종목도 이렇게 보고 가치관을 갖고 그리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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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 기업이나 했다고 상폐되면 어떡해?
그니까. 그럼 나도 망하는 거야.
큰일 나는 진짜 큰일 나잖아요. 처음엔 매수랑 매도도 잘 못하니까.
음. 아, 맞아요.
기억하시죠? 저 매수도 못했어요.
처음에 이랬어.
네.
이걸 사요?
여기 사요.
얼마나 사야 돼요?
한 500 사요.
<laughs> 맞아. 그냥 500만 원어치를 사라고요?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처음에 매수도 못했는데 지금은 기다림의 장인이 됐단 말이죠.
<laughs> 어, 맞아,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조건 좀 전문가라던가 주변에 믿을 만한 누군가의 주식 장인의 도움을 받고 그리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좋죠.
어쨌든 오늘 포트 상황 어때요?
그래도 예전보단 많이 올랐어요.
맞아요.
음,
저도 엄청 회복세였는데 어제까지는 진짜 막 파바박 오르고 있었는데 오늘은 조금 어제보다는 조금 더디게 움직이는 모습인 것 같은데 전체 장 자체가 뭔가 좀 관망세로 돌아선 모습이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우리 종목들도 어쩔 수 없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올라가는 추세였어.
<laughs> 그래도 다행이에요. 이 종목 자체에 빨간불이 켜져 있다는 것 자체가 나한테 얼마나 큰 안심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그쵸?
맞아, 맞아.
일단 오늘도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들이 어떤 이슈를 갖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음, 음.
저의 최애 종목 뭐죠?
위닉스?
위닉스! 아니, 위닉스가 그 제습기가 문제가 아니었어.
<laughs>
혹시 초대형 세탁기 들어보셨어요?
얼마나 크길래요?
23kg짜리. 이 위닉스의 초대형 세탁기 23kg짜리가 안심살균이 99% 가능하대요.
오,
그래서 알러지 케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세균도 99% 이상 살균이 되고 이래서
위닉스 세탁기가 알러지 케어 코스 이게 있어가지고 이걸 활용하면 이만큼 살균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위닉스가 살균 기능 관련주로 또 오르고 있대요.
음, 음. 아,
지금 이 초대형 세탁기로 살균 케어가 가능해서 뭔가 또 한 번 이렇게 오를 수 있는 그 도약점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이제 더 이상의 꿉꿉한 빨래는 no. 살만하죠?
어,
사고 싶죠? 위닉스의 주가가 오를 거란 말이에요. 아, 그리고 아니 나는 5G 관련주 중에서 그때 사실 오이솔루션이 제가 담긴 했지만 오이솔루션에 대한 이슈가 없었거든요.
크게 뭔가 없었어. 5G 관련주인데도 별로 없었어.
없어?
그래서 아, 얘 5G 관련주인데 난 분명 대장주인 줄 알고 담았는데 얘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제 이 오이솔루션을 되게 좋게 보는 기사들이 많이 뜨더라고요.
어.
오이솔루션이 1분기에는 적자였어요, 영업이익이. 근데 2분기에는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 이 3분기가 사실 조금 부진할 것이다라는 예측이 많았거든요.
음,
왜냐면 오이솔루션 제품의 특성상 이게 먼저 반영이 되기 때문에 1, 2분기에 먼저 구매를 해서 이제 3분기에는 좀 부진한 실적이 될 거다라는 예측이 있었는데 이제 백신 보급이 막 확대되면서 국내랑 또 해외 5G 관련 그 투자들이 좀 많아질 거다라는 예측이랑 함께 4분기 실적이 개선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오르고 있대요. 그래서 알죠?
기대감?
기대감에 오르고 우려심에 판다.
아,
그래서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오이솔루션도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음,
그래서 5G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계속 커지면 우리가 담고 있는 그 5G 관련주들이 맞아, 같이 오르는 것 같아요.
음, 같이 오르잖아.
그리고 제가 담고 있는 젬백스링크 기억하시죠? 근데 또 하나의 이슈가 더 있어요. 젬백스링크가 그때 저희가 전문가님이 담을 때 말씀하셨잖아요. 되게 여러 여러 테마를 갖고 있다고.
맞아, 맞아.
그래서 명품, 뭐 메타버스, 패션 엄청 다양하다고 생각했는데 젬백스링크가 생체 인식 관련주로도 묶여 있어요.
패션. 어?
얘가 지금 라프라마라고 국내에서 명품을 병행 수입하는 업체 중에 1위인 업체가 있어요.
음,
근데 여기랑 합병을 해가지고 명품 관련주로 묶였던 건데 신기하죠? 그리고 심지어 젬백스링크는 상장사들 중에서 유일하게 증강현실에 대한 애플리케이션 어플 업체래요.
어.
그래서 엄청 이곳저곳에 되게 겹테마로 묶여있어요.
별걸 다 하네?
그러니까 참 좋은 기업인데 안 오르네요.
오가닉은 올랐어요?
아니, 오가닉은 <laughs> 이슈도 없고 <laughs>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슈도 없고.
빨리 오르면 빨리 팔 건데 빨리 오르질 않네. 너무 답답해.